네, 안녕하세요. 스포츠니어스 전영민 기자입니다. 오늘은 세계 최고의 축구 스타 리오넬 메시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올여름 세계 축구계는 메시의 이적설로 한바탕 시끄러웠습니다. 바르셀로나 원클럽맨인 메시가 바르샤를 떠나고 싶어한다는 보도가 줄을 이었고, 바르샤 수뇌부와 메시의 사이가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다는 이야기가 연일 스페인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구체적인 행선지에 대한 이야기들도 있었습니다. 스페인, 영국 복수 매체들은 보도에서 메시가 과거 바르셀로나에서 사제지간으로 연을 맺었던 펩 과르디올라 감독이 있는 맨시티로 향할 것이다 라면서 구체적인 연봉과 이적료까지 제시할 정도였죠. 바르샤에 새롭게 부임한 쿠만 감독이 이제 어떤 선수에게도 특권은 없다라고 선언한 것도 메시의 이적설에 불을 지폈습니다. 하지만 소문만 무성하던 메시의 이적은 결국 없던 일이 됐습니다. 이렇게 메시가 바르셀로나 잔류를 확정짓고 바르샤 소속으로 새 시즌에 돌입한 상황에서 조금 시선을 틀어 메시가 과거 K리그 소속 인천유나이티드 이적설에 연루되었던 사실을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그간 무수한 썰로만 존재했던 인천의 메시 영입 시도는 단순 루머가 아닌 사실이었습니다. 지난 이천삼 년 창단한 인천은 이천삼 시즌을 앞두고 유럽에서 외국인 선수 영입을 물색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인천 구단의 시선을 끈 선수가 한 명 있었습니다. 바로 리오넬 메시였습니다. 당시 열여섯 살의 나이로 바르시아 유소년팀에 소속되어 있던 메시는 인천 관계자의 눈에 띄었고 인천 구단은 즉각 메시 영입에 나섰습니다. 인천 측은 한 에이전시사에 메시 영입에 관심이 있다. 메시를 영입하기 위해 백만 달러 이상을 투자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의사를 전달했습니다. 인천 관계자는 후에 당시를 회상하며 메시는 드리블과 슈팅, 유연성 등 모든 면에서 뛰어난 선수다. 그래서 탐이 났다라며 메시 영입 시도를 인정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메시에 홀딱 반한 인천은 시민 구단이라 많은 자산이 없었음에도 에이전시 측에 메시 영입을 위해 거금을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메시의 대답은 no였습니다. 바르샤 구단 최고 기대주였던 메시는 인천의 제안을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메시가 한국행을 거절한 이유에 대해선 구체적으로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단지 메시로서는 세계 최고 클럽인 바르셀로나를 떠날 이유가 없지 않았을까라고 추측을 할 수밖에 없을 뿐입니다. 후에 인천 관계자는 한 언론과 인터뷰에서 만약 메시가 한국에 왔으면 메시가 이만큼 성공하리라는 보장은 없었을 것이다라며 웃음을 지었습니다. 인천의 제안을 거절한 메시는 이천사 이천오 시즌 펼쳐진 에스파뇰과의 홈경기에 출전함으로써 고작 열일곱 살의 어린 나이에 라리가에 데뷔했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바르셀로나 소속으로 공식 경기 칠백삼십일 경기에 나서 육백삼십사 골, 이백팔십오 도움을 기록하며 바르샤의 살아있는 전설이 됐습니다. 이렇듯 소문만 무성했던 메시의 인천유나이티드 이적 연루설은 거짓이 아니라 진실이었습니다. 인천 구단은 메시 영입 실패 직후 다양한 매체들과의 인터뷰에서 그때를 회상하며 아쉬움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이따금씩 축구계에서는 말도 안 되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과연 그때 메시가 인천의 제안을 받고 K리그에 왔다면 메시는 이렇게까지 대단한 슈퍼스타가 될 수 있었을까요? 물론 사람 일은 모르는 거라 단언할 수 없지만 아무쪼록 K리그 팀이 메시 영입을 시도했다는 사실은 아직까지도 흥미롭게 다가오기만 합니다.